3군 동사 불규칙을 이제부터 학습할 텐데 3군 동사 불규칙은 썸네일을 오렌지색으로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미 3군 동사에서 être하고 avoir를 가장 먼저 학습했습니다. 1군 동사나 2군 규칙 동사를 하기 앞서서 너무나 중요하게 많이 쓰이고 그 자체 동사 자체로 의미로도 많이 쓰이고 또 과거분사와 만나서 조동사 역할을 하는 굉장히 중요한 동사이기 때문에 être와 avoir를 먼저 학습했던 겁니다. 이제 3군 동사를 다룰 때도 불규칙한 거기 때문에 어느 걸 먼저 다뤄야 하나라는 결정을 먼저 해야 되는데 일단 빈도수가 높고 프랑스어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뭐 30개의 동사, 50개의 동사에 들어가는 동사 이런 동사들을 먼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께 제가 이 도표를 먼저 살짝 보여드리는데 자, 요거는 프랑스어에서 동사가 다른 동사와 연결될 때, 즉 동사 변화를 한 동사 뒤에 동사 원형에 연결될 때 자기 의미를 좀 줄이고서 그 동사 뒤에 오는 동사가 메인이 되게 도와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조동사에 준한다라고 해서 준조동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시간을 의미하는 aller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거나 venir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는 거. 자, 우리 상은 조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숙어를 많이 외워야 되기 때문에 자, 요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 할 수 있다나, 뭐뭐 하고 싶다나, 뭐뭐 해야 된다, 뭐뭐 할 줄 안다처럼 이렇게 우리가 일상에서 좀 많이 사용하는 것들. 자, 우리 요 디테일한 얘기는 나중에 해도 상관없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이 잠시 멈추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3군 동사를 30개를 선택했는데 그 이유가 바로 많이 사용되는 빈도수라는 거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ller, venir, 그 다음 pouvoir, vouloir, devoir, savoir, faire 이런 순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태까지 3군 동사 être하고 avoir 하고 1군 동사 그리고 1군 동사 변칙, 2군 동사까지 해서 총 35개의 동사를 학습을 했어요. 3군 동사는 앞서 보여드린 준조동사를 포함해서 30개의 동사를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해야 여러분들이 3군 동사 한 200개가 좀 넘는데 그 동사들의 어떤 일반적인 느낌을 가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3군 동사는 여러분이 하루에 하나씩 하시기도 좀 버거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잘 안 외워지시면 좀 멈췄다가 천천히 진도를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 동사 변화는 항상 리듬입니다. 여러분, 리듬을 타면 어렵지 않습니다. 3군 동사는 ir, oir, être, 은데, 자, er는 aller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대다수가 다 요거죠. 자, 근데 여러분이 2군에도 ier가 있었기 때문에 자, 처음에는 조금 신경 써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동사들이 어떻게 나름 규칙을 찾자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형태를 찾을 수가 있는 거죠. 완전히 다른 거, 우리 être나 avair나 오늘 학습할 aller는 좀 여기에 들어가지도 못하지만 그 밖의 동사들에서는 나름 규칙을 찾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그 규칙을 표현해 드리자면 요렇게 어떻게 SS 떼거나 SS 아무것도 없거나 XX 떼거나 E, S, E, ONS, Z, EN 때 마치 1군 동사처럼 되는 형태가 있다는 거죠. être하고 avoir나 오늘 aller처럼 이렇게 정신없는 이런 경우들이 있다는 거. 대략적으로 이거는 우리가 사실 완벽하게 이 패턴만 안다 그래서 3군을 해결할 수는 없어요. 근데 왜 여러분과 제가 어떤 철자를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소리가 같기 때문에 거의 여기 단수들의 소리가 같기 때문에 요 나름에서 여러분이 철자를 외우는데 도움을 갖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ller는 가다라는 동사, 지내다라는 동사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어떤 거였죠? 유일하게 어미가 er로 끝났으나 1군이 아닌 3군 동사입니다. 이 aller 동사 또한 완전 다른 규칙에 들어가서 이건 어쩔 수 없이 여러분이 외우셔야 돼요. 시간을 들이셔야 합니다. 자, 모양이 어때요? aller에서 전혀 생각이 안 되게 그나마 nous하고 vous 인칭에서 동사 원형의 모습이 보이시죠? 마치 1군 동사처럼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나마 이게 참 위안이 됩니다. 나중에 가보시면. 자, 그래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여러분이 아, 나는 aller라는 동사는 그냥 외워야겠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1인칭부터 해보겠습니다. 내가 가다 어떻게 될까요? Je vais. 아, 이가 에 발음이 되니까 네가 가다는 tu vas.
그가 가다는 il va, 그녀가 가다는 elle va. 여기서도 마지막에 자음이 발음이 안 되니까 긴 아가 되거나 여기도 더 이상의 소리가 없으니까 긴 아가 돼야 하지만 이들이 발음을 해보다 보니까 프랑스 사람들이 tu vas 하거나 il va, elle va 길게 안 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Tu vas, il va, elle va 짧게 끊고 간다는 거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와볼게요. Je vais, tu vas, il va, elle va. 자, nous 인칭은 어때요? 여기가 마치 일군 동사처럼 되니까 여기 연음시키셔야 되죠. 그러니까 nous allons. 우리가 간다는 nous allons. 당신, 당신들이 간다도 어떻게 여기 연음 신경 쓰셔야 되죠. Vous allez. 그들, 그녀들이 간다도 또 어떻게 완전히 우리가 이 동사 원형에서는 알 수 없는 그런 식으로 여기가 어떻게 ils vont, elles vont 됩니다. 제가 여기다가 요거 표시해 놓은 이유는 aller 동사가 마치 일군처럼 생겼기 때문에 요 모양을 해 놓은 겁니다. 자, aller 동사는 우리 진짜 많이 쓰이죠. 우리 인사할 때 어떻게 지내셨어요? Comment ça va 할 때 대답을 ça va, ça va bien, ça va très bien 할 때 바로 이게 aller 동사죠. 자, 같은 말로 인칭으로 표현하면 어때요? Comment allez-vous? 어떻게 지내세요? Je vais bien. 이때도 다 aller 동사입니다. 즉, 지내다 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죠. 자, 이때는 어때요? 똑같은 ça va긴 한데 ça va, ça me va 할 때는 괜찮다라는 의미, 그리고 맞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ça va는 우리가 보통 괜찮다 이런 말인데 여기다 me를 집어넣으면 나한테 괜찮다 하는 거니까 나랑 맞는다. 무슨 약속을 정하는데 몇 시에 할까? 그랬더니 뭐 2시에 한다. 그랬는데 아 그래 나한테 괜찮아. Ça me va. 어떤 옷을 입는다거나 이럴 때 너한테 괜찮은 것 같아. 나한테 괜찮은 것 같을 때 우리 어떻게? Ça me va. 자, 요게 바로 그런 의미죠. Elle te va bien cette robe. 이 옷이 너한테 잘 맞는다. 이 옷이 여자 명사니까 어떻게 우리가 elle로 받은 거죠. 그래서 Elle te va bien cette robe. 이때 va도 맞는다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 동사 aller 본래의 의미입니다. 가다. Je vais à Paris en France. 나 프랑스 파리에 가. 이런 말 할 때 aller 당연히 쓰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정말 많이 쓰실 거 aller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올 때 전치사 없이 바로 연결된다는 거 지금 체크하시고 이럴 때 진짜 내가 뭐뭐 하러 간다라는 의미보다는 뭐뭐 할 거다라는 근접미래가 된다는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je vais manger du pain. 나 빵 먹을 거야 라는 미래형이 됩니다. 근접미래, 가까운 미래라는 의미죠.
Je vais sortir. 나 이제 나갈 거야. 이것도 나 나가러 가다 이런 의미가 아닌 거죠. 나 나갈 거야. 그래서 je vais 다음에 aller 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면 근접 미래가 됩니다. 엄청 중요하죠. 여러분이 우리 아직 미래 안 배웠을 때 미래 안 배운 시점이잖아요. 지금 그랬을 때 어떻게? 그냥 근접 미래 계속 쓰시면 돼요. 그러면 아무 문제 없이 회화에서 구어체에서는 근접 미래 엄청 많이 쓰입니다. 자, 우리 연습은 두 가지 예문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프랑스 파리에 간다부터 그녀들이 간다 한번 연습해 볼까요? Je vais à Paris en France. 네가 프랑스 파리에 가면 tu vas à Paris en France. 그가 프랑스 파리에 가면 il va à Paris en France. 그녀가 프랑스 파리에 갑니다. Elle va à Paris en France. 우리가 프랑스 파리에 간다. Nous allons à Paris en France. 당신들이 프랑스 파리에 가요. Vous allez à Paris en France. 그들이 프랑스 파리에 가요. Ils vont à Paris en France. 그녀들이 프랑스 파리에 가요. Elles vont à Paris en France. 자, je vais manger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je vais manger, 나 먹을 거야. 자, je vais manger. 네가 먹을 거야. Tu vas manger. 그가 먹을 거야. Il va manger. 그녀가 먹을 거야. Elle va manger. 우리가 먹을 거야. Nous allons manger. 당신들이 먹을 거야. Vous allez manger. 그들이 먹을 거야. Ils vont manger. 그녀들이 식사할 거야. 먹을 거야. Elles vont manger. 자, 이제 동사 변화 세 번 발음하고 마칠 텐데 조금 천천히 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외우셔야 되기 때문에. 자, je vais가 됩니다. Je vais, je vais, je vais. Tu vas, tu vas, tu vas. Il va, il va, il va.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될 거는 여기 발음이 똑같습니다. 같은데 철자가 tu에 s가 있다는 거 지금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복수에서는 연음 생각하시면서 어떻게 nous allons, nous allons, nous allons. Vous는 vous allez, vous allez, vous allez. Il은 ils vont, ils vont, ils vont. Ell은 elles vont, elles vont, elles vont. 자, 지금부터 세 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Je vais, tu vas, il va, elle va, nous allons, vous allez, ils vont, elles vont. Je vais, tu vas, il va, elle va, nous allons, vous allez, ils vont, elles vont. Je vais, tu vas, il va, elle va, nous allons, vous allez, ils vont, elles vont.